하...
밑에는 또 물이.
예, 뭔 얘기인지 알겠는데. 그러면은 저기, 저기서 해야겠네요. 양이 너무 많아서 여기서, 저기서 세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물 어떻게 작업해 드릴까요, 소장님? 야, 씨. 세척기도 안 들어가고. 이거는 좀 건져내야 되지 않을까.
얼음덩이. 여기다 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통... 이게 심각한 건 노즐이 안 들어오는 게 더 심각한 거죠.
아직 안 했어요?
흙이 많이 이제 뚫렸나 보네. 기름물 나오네. 조금씩 나오네, 기름물. 됐어. 어, 나온다, 기름물. 아이씨. 이제 물, 물구멍 열렸다, 이제. 사다리요. 아, 또 나오네. 아니, 이걸 내가 이걸 퍼야 되나, 진짜. 아. 이거 되게 오래된 기름이에요. 몇 년 묵은 거예요, 이거는.
이거요?
예. 지난번에 잘못 들었어요.
에이.
바게스 주세요.
뭐죠, 뭐죠?
바게스.
바켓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이거 네. 부어도 되나 여기?
어, 바게스.
사다리 있어?
사다리 주세요. 올라가게. 아.
예? 아니, 저번에 이어서 이리 뚫어가 이리, 이리 다 나왔어요.
길이 이쪽 나왔어요?
예, 다,
절로는 나오는 거는 파생돼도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예.
뒤로 들어갈 때는 길을 찾아 들어가는 길이 없으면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요?
예. 근데 맞음, 맞, 맞겠죠. 모양상은 직관은 맞는데
예. 맞네.
흙이 너무 많아서 여기랑 여기가 다 흙이 쌓인 것 같아요.
예.
이제 터, 터졌다. 이제 뚫렸다. 맨홀 사이에 흙들을 제거를 안 하면 구멍이 좁아져 있잖아요. 잘 막힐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흙들이 이동하면서 다른 맨홀을 또 막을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세척을, 맨홀 간의 세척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
어,
예. 그게 오래됐기 때문에 아마 파손이 아니더라도 침전돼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여기까지 들어왔네. 어, 그만 늘어야 되는데. 후! 이게 말이 안 돼요. 기름이 이렇게 떠다닌다는 게. 지금 뚫렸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와, 이러다가 하늘로 빡 치솟는데 이거 맨홀. 와, 이거 말이 안 되지 이게 이거. 아, 진짜. 아니 이건 너무 심한데? <laughs> 상상을 초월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을 수가 있지? 아, 일, 구멍이 이쪽이에요? 이렇게 돌아오나? 그러니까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요, 요리가 조립하는 거지. 여기는 세대에서 나오는 거고.
아, 일로 가는 거죠?
예.
물이 많아서 힘을 잘 못 쓰는 것 같아요. 역으로 뚫을까? 뒤쪽은 다 뚫린 것 같은데 이미.
예, 조금 더 틀린 것 같아요.
얘가 억지로 불어내긴 하는데, 지난번에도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기름?
예. 예, 지난번에 많이 나왔어요.
아,
막 덩어리도 이리 막 떠내려오고,
아 지금 다 건져놨잖아요, 지금 다.
아니, 적어도 저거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나왔어요.
근데 이상한데 저게 기름이 이렇게 짧은 기간에 저 정도 많이 차이 찬다는 거는 배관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레벨이 안 맞거나 이렇게 찰 수가 없어요.
와, 흙이 너무 많아. 여기가 문제. 여기가 뭐가 걸려. 이렇게 맨홀 청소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맨홀 청소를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
예?
내시경을 다 보면서. 근데 이제 흙이 좀 많고 좀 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드니까.
예. 그러니까
배관이 안 커요 실제로. 백오십 관.
그것이
예, 백오십, 이백 관밖에 안 되는 거. 백오십 관 같은데 만져보니까 뭐 차오르잖아요.
이거예요?
저거. 저, 제 막고 있으니까.
아니, 그거는 조금 넘을 거예요.
예? 이게 너무 깊, 깊지 않으면은 일하기가 좋은데 깊으면 일하기가 힘들어서 물이 안 내려가요?
예.
뭐 반 뚫렸네. 여기 뭐 문제가 있는 거야. 됐어요. 저기서 막 치는 소리 난다.
맨홀을 좀 넓게 못 파나?
뚫렸어요? 거의 뚫렸네. 이렇게 커브 되나 본데? 아, 커브에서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 혹시 이거?
커브, 커브 아니에요.
직관이에요?
지금 여기 지금.
이거 레벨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 물이 물을 밀어야지만 빠지는 구조 같아 지금 느낌상으로.
음.
그러면은 여기 침전물이 좀 고이기 좋거든요. 네. 몇 번 더 해보면은 답 나오겠지. 이게 이 년 만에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이게 너무 많아. 이거는 말이 안 돼.
배관의 밸런스가 안 맞다는 건가요?
그거는 정밀 조사를 해봐야 돼요. 레벨이 좀 안 맞으면 그럴 수도 있고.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기 운영 중이신 네이버 블로그
괜찮습니다. 이 년 만에 한 번 막혀요? 이 년 만에?
작년 초에
작년 초에?
작년 초에 재작년.
재작년.
대장년. 자, 시원하게 뚫렸습니다.